안녕하세요. 시사팩토리 자매방송 정치팩토리 진행을 맡은 강승복 엔지니어입니다. 어제와 이어 오늘 이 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 설 특집은 시사팩토리 자리에 저희가 방송에 들어갑니다. 어, 어제도 뭐 인사하셨지만 다들 한 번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뭐랄까 이제는 진짜 기업인이 다 된 이태인으로 인사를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뭐 정치 중계를 많이 해왔지만 오늘은 특별히 뭐랄까 제가 몸담고 있는 노동이랑 조금 연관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오늘은 기업인 이태인으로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도 네.
아, 네.
와.
와우.
<laughs> 멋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동훈 변호사입니다. 어, 저도 사실 그 시청에서 노동자 위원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오늘도, 오늘은 조금 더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당 전 울산시당위원장 이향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 민족 최대 명절 설입니다. 코로나십구 바-, 정부 방역 지침이 오 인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고 있고, 어, 직계가족이라도 따로 거주할 경우 적용하고 있어 명절 풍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출근해서 일터를 지키고 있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아, 소위 필수 노동, 아, 그림자 노동이라고 불리는 이 노동자들에 대해 어, 공공운수노조 울산지역본부 이장우 본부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
안녕하십니까. 공공운수노동조합 울산본부장 맡고 있습니다. 이장우입니다.
어, 네, 마이크 조금만 더 가까이 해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네, 첫 번째 질문 저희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장우 본부장님, 어, 공공운수노조는 별 상관이 없어 보이는 공공부분과 그리고 운수업이 함께 노동조합을 구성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게 맞는 건가요?
예. 공공운수노조는 예, 건강보험공단, 국민연금관리공단, 가스공사, 병원, 뭐 요양원, 연구원 등 이제 공공부문 노동자로 구성된 공공노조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철도, 공항, 항공, 항만, 화물, 택배, 버스, 택시
음.
네.
이런 이제 운수 부분 노동자로 구성된 운수노조가 있었고요.
어,
이 두 개 노조가 이제 통합을 해서 공공운수노조로
네.
음.
이렇게 출범을 했습니다. 이 사회를 유지하고 움직이는 필수 영역 노동자들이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공공부문이기 때문에 하나의 노동조합으로 뭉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음,
예, 공공운수노조는 조합은 이십사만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음.
네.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노동조합입니다. 그래서
음.
어.
울산 지역에는 육천오백여 명 정도 조합원이 조직되어 있습니다.
아, 혹시나 이렇게 합쳐질 때 뭐 이견 같은 게 많이 없지 않았었나요?
음.
뭐 크게 없었습니다. 공공 부분이라는 것에 동질성이 있었기 때문에 뭐
음.
음.
예, 같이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예.
다음 질문 태인 씨.
그, 제가 할게요.
어, 변호사님.
그 명절 가장 바쁜 분들이 바로 배달 노동자인 택배 노동자이시잖아요.
음. 예.
근데 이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과 처우에 따른 사회적 관심이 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 지난 이십이일 날 그 택배 분류 작업은 회사가 부담하기로 하고 심야 배송도 제한하기로 하, 하기로 한 후 사회적 합의를 이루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십구일 사측의 일방적인 합의 파기로 택배 파업을 선언했다가 다시 또 이제 뭐 잠자고 타게 돼갖고 약간 봉합이 되긴 했는데, 그 이 사회적 합의 지금 이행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예. 뭐 택배 노동자 과로사 문제 때문에 이제 예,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이 꾸려지면서 이, 이것들이 좀 사회 이슈화 되고
네.
네.
정부에서 이제 국토부에서 어, 사회적 합의 기구를 만들어서 논의를 해왔는데 논의가 뭐 순조롭게 진행된 건 아니었습니다.
네. 음.
그렇지만 하여튼 이십일일 날 그 택배사하고 그 과로사 대책위 그리고 국토부 중재 이렇게 해서 일 차 합의를 했습니다. 일 차 합의가 에, 주요 내용이 이제 분류 작업인데요.
네.
에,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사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장시간 노동 음, 때문이었습니다.
음.
그 중에 이제 분류 작업이 있는데 이 분류 작업은 택배 배달 수수료에 포함되지 않은 공짜 노동이라는 것이
음.
음.
이제 주요 쟁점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분류 작업은 택배사에서 해야 된다.
네.
택배사가 책임져야 한다. 라는 것이 이제 노동자들의 이제 주장이었는데 택배사들은 이건 배달 과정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택배 노동자들이 책임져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쟁점들이 있었는데 결국 합의는 이 어, 분류 작업은 택배사의 책임이다.
음.
이런 게 이제 핵심 음, 내용이고 그게 필요한 이제 인력 충원, 인력을 투입해라라는 것인데 일 차 합의 때는 이 인력 투입과 관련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합의가 안 됐습니다.
음. 네.
시기, 그 다음에 음.
음.
어느 정도 할 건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 비용은 누가 책임질 건지 이런 것들이 예, 합의가 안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택배사들은 이건 장기적으로 우리가 하겠다는 거였지 바로 하겠다는 거 아니었다 이렇게
아.
아이고.
주장하고
음.
아이고.
예, 우리 노동자들은 어 그러면 이거 합의 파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제 파업을 어, 사실 이십구일 날 이제 돌입을 했던 거고
음. 음.
네.
그 과정에서 이제 그 중재를 썼던 이제 국토부 그리고 민주당 등이 또 중재를 다시 해서 어 어쨌든 이번 설, 설 기간 한 달 동안은 어 특별 관리 기간으로 해서 즉시 인력도
네.
음.
투입하고
음.
음.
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또 오월 달까지 그 이 택배 노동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 구조 개선 문제를 완전히 매듭 짓겠다 이런 약속들,
음. 음.
음.
그리고 분류 작업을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으면 거기에 대한 비용을 택배 노동자들에게 지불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네.
음.
구체적으로 합의되면서 사실 파업이 이제 종료됐던 건데요.
음.
이제 울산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그저께부터 이제 인력이 투입되고 있고
네.
음.
어, 있는데 어제 이제 거의 다 투입이 됐는데 어제 저희들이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택배 지부에서 이제 이 인력 투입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서
음.
네.
현장 순회하다가
네.
음.
이제 한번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어, 어떤 일인가요?
아.
아.
어, 이제 현장 순회를 하고 있는데 어떤 특정 단체에 있는 노동자들에게는 두 명당 한 명씩 분류 인력을 배치를 하고 또
음. 아.
음.
아.
어떤 거기에 소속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여덟 명당 한 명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던 거예요.
음. 아이고.
그래서
어.
아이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
예, 저희들이 한 뭐 네 배씩 이렇게 차이 나니까 일이
네.
네.
그, 일은 똑같은데 이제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항의를 했고 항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점장들이 이제 이거 국토부 지시사항이라서 뭐 자기들은 따를 수밖에 없다, 따르는 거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고, 어, 저희들이 이제 이 문제 좀, 어, 그 공론화 시키겠다 이렇게 하면서
어. 음. 음.
음.
기자회견 예고하고 하니까 보도자료 배포하고 하니까 오후에
음. 바로
네.
네.
시정됐죠?
다시 통보가 왔어요. 뭐
네.
아.
이제 공평하게 하겠다 이렇게.
아유.
아.
예.
에이고.
하여튼 오월 달까지 이런 이제 그 구조 개편이 완료될 때까지는
음.
네.
음.
계속 이런 상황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이게
음.
예.
택배 노동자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는 다 개별 개인 사업자시잖아요.
관심이 계속 필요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노조에 어떻게 보면 가입에 대해서는 뭔가 필수가 아니신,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어서 아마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예, 지금 이제 원래는 좀 많이 그랬죠. 근데 지금은 이제 대부분 택배 노동자들이 아, 우리도 노동조합에는 가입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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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노동조합법에 따른 노동조합, 어,
예.
음.
근로자.
음.
네.
지금 이제 근로자를 규정하는 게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 노동조합법에 따른 노동자 뭐 이렇게 예, 구분해서 이제 하긴 하는데, 이제 그것은 노동조합 가입은 가능하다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예. 네.
그래서 이제 하긴 하는데 뭐 또 여러 가지 이유에 있어서 다 가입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laughs> 네.
예.
음.
어, 그럼 울산 같은 경우에 한 몇 프로 정도가 가입하셨나요? 택배 노동자 기준으로.
울산은 택배 노동자 한 육백여 명 정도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칠백오십, 아, 아 예, 육백, 육백, 그러니까 사백오십 정도가
음.
어, 그래도 꽤
음.
예, 예, 과반은 넘게 가입한 것으로 좀 확인되고
많은 분들이.
저는 사실 이장우 위원장님 답변 쭉 들으면서 사실 정부에서 어떤 제도나 개선책을 만들고 나서 실제로 그게 잘 집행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정말 그 분류 작업에 인원이 제대로 적재적소에 배치가 되고 잘 실행되고 있는지를 근로감독관이 아니라 노동부의 근로감독관이나 담당실의 공무원이 아니라 노동조합에서 또 다시 확인하고 거기서 또 문제점을 찾아내고 제기한다는 게 조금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예, 그 부분 또 이제 이 차 합의에서는 이제 국토부하고 이제 노동조합하고 공동으로 어, 조사단을 이제 점검단을 꾸려서 운영하자 이렇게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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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합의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 태인 씨 다음 질문 해주시죠.
네. 이제 주변에 보면은 플랫폼 노동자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이제. 이런 특수고용 노동자는 보통 이제 개별 사업자로 분류돼서 노동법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이제 논란이 좀 있더라고요.
음.
이에 대한 이제 공공운수 노조의 입장과 대안이 좀 궁금하거든요.
예, 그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증가하고 있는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최소한의 보호 장치가 이제 시급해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음.
그렇죠.
정부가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입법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정부가 제시하는 그 플랫폼 노동자 종사자, 정확하게 플랫폼 종사자 보호 입법 이렇게 표현을 하던데요.
음.
에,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이 직접적인 개선 내용이 별로 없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아.
음,
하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이제 정부 입법안은 이제 특수고용 노동자들을 근로기준법상에서 보호에서 제외된 것과 마찬가지로 노동법상 선별적인 사항들만 입법화해가지고 플랫폼 기업 사용자 책임 또 약간 부인하고 있고
음,
음,
또
어.
음.
노동자성도 부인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뭐 새로운 고용 형태를 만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음,
그래서 어, 다른 예, 예.
사실 그 작년 십이월에 어, 물론 이제 그 뭐고 고용보험도 고용보험, 산재보험, 그다음에 그 한 개가 뭐였지? 상, 징수 관련 법이었나?
예.
그래서 삼 법이 통과가 됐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거 외에도 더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면 특수고용 노동자로 이렇게 분류가 되면 일단 뭐 근로기준법에 정한 퇴직금이라든지 뭐
그렇죠.
음.
연차, 휴가,
네.
음,
뭐 각종 이제 근로기준법에 규정된 노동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법들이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적용이 안 되는 거고 또 이제 방금 이제 최소한의 것이 이제
음.
네.
보험, 산재보험, 뭐 고용보험 이런 것들은 이제 법을 통과돼서 이제 그 특수고용 노동자뿐만 아니라 뭐 다양하게 이제 뭐 전국민 고용보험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고용보험. 예. 네.
음.
확대되고 있는데 에, 실제로 이제 그 근로기준법에 정한 것들은 다 적용 안 된다. 근데 문제의식은 이거예요. 새로운 노동자들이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새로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산업에 따라서.
음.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생겨날 때마다 어, 새로운 법을 만들어 가지고 예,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저희들은 그, 그럴 이유가 없다.
음. 음. 음.
기존에
음.
음.
근로기준법이 있고 노동관계법이 있으면 그 부분들을, 그분들을 다 그 법이 포용하지 못하면 그 법을 일부 개정해서
음. 음.
네.
음.
그 받아 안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맞지.
음.
또 기존에 우리가 근로기준법하고 노동관계법을 계속해서 사실 뭐 발전시켜 왔는데 그것은 전부 무효로 하고 새로운 형태의
음.
음.
또 그걸 근로 기준을 정한다는 것 자체가 예, 이유를 알 수가 없다.
음. 음.
음,
그래서 예, 공공운수노조 입장은 어쨌든 그 지금 현재 있는
음.
네.
노동관계법들을 어, 조금 개정해서 어, 그런 노동자들을 포괄하는 방식을 찾아야 된다.
음.
이런 게 이제 입장이고, 민주노총도 그렇고 한국노총도 뭐 똑같은 입장입니다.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음.
음.
정부 일자리위원회에서 그 노동계에 그냥 코로나 이후로 이제 서면으로 이렇게 의견을 받았어요. 받고 난 뒤에는 그냥 서면 의견 받았으니까 문제 없다.
음.
노동계 의견
아.
음.
다 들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일방적으로 예, 추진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직접적으로 대화를 요청하거나 그런 적은 없었나요?
그 저희들이 이제 뭐 대화 요청하고 있지만 절차 과정이 <laughs> 끝났다 이제 이런 입장들이죠.
음.
이게 의견 수렴 과정을.
아.
음.
그래서 좀 어, 안타까운 부분이 많고, 이게 이제 사실 저항력이 만들어지려면 플랫폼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으로 조직되든가 이렇게 해서 거기에 대한 적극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조직하려고 하는데 이게 그 업무 특성상 노동조합으로 가입하기에 또 애매한 정, 본인들이
음.
음.
생각할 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이게 사용자들이 너무 많고 그럼 우리
음.
그렇죠.
누구 소속이야 뭐 이런 <laughs> 것도 있는 것 같고.
음. 자꾸 예외 조항을 만들려고 하니까 다 악수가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예, 예.
사실 그 그거를 이제 뛰어넘 넘으려고 근로기준법에 이 근로자에 대한 개념을
음,
음.
아예 삭제를 해버리고,
음.
음.
예.
그러니까 전 국민이 이제 노동자라는
음.
그렇죠.
개념으로 대체하자.
음, 음,
그러면 노동자라는 거는 사업주도 노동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일반 그 다른 그 이제 뭐 직업이 생겨나도 그거는 노동자성에는 다 포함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논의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럼 네.
저희 방송이 그 주 시청자들이 울산, 부산, 경남에 계시는 청취자들이 많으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울산, 부산, 경남 맞춤형 질문 하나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다들 워낙 다 서울 집중이고 수도권 집중이라서 혹시 이제 운수 노동자들의 처우나 예, 조건이 수도권하고 비교해서 좀 차이가 있는지, 예, 노동자들 처우도 지역별 편차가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예, 음, 예. 그 운수 노동자들은 실제로 이제 지역별 차이가 있는 거는 뭐 택시
음,
음.
음,
업종에 이제 예를 들어 서울 지역은 이제 완전 월급제 좀 빨리
음,
어, 네네네.
시행됐죠. 근데 이제 지방은 좀
네.
어.
연차적으로 들어가는 거 요런 차이 정도는 있고, 또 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준공영제를 주로 많이 하는데 준공영제도 여러 단계가 있어요. 이게
그렇죠.
음.
수준이 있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차이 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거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화물 노동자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운송료나 이게 수수료 이런 것들이 전국적으로 거의 이제 예,
음,
표준화됐죠.
표준화가 되어 있죠.
네.
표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지역별 차이보다는 요거는 좀 이제 그 어, 물류센터나 그다음에
음.
음, 음, 음.
대리점주의 또 성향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는데, 어떤 그 대리점주는 택배 노동자들한테 그 건물 자기 건물에 있는 화장실도 못 가게 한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예, 그런 갑질을
너무
어,
<laughs>
심한 거 아니에요?
아이고야.
어, 음.
하는 그 울산 지역인데요. 한테 그런 사람도
아, 울산
아, 심지어.
있다고 하고,
지역이에요?
<laughs> 음.
그다음에 또 그 화물들이 이제 보면 다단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이렇게 수수료를 빼먹는 업체들이 많은 거죠.
음. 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서 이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에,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다단계 하도급 형태를 일단 이제 운송 시스템을 제도적으로 개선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우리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본부에서 이제 국토부하고 교섭을 해가지고 작년에 네, 전체는 아니지만 특정 화물 운송에 대해서는 표준 운임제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지금 화물연대 본부에서 그 화물 운송 분야로 전체 화물 운송 분야로 표준 운임제를 확대하자 이런 요구를 하고
음.
음.
있고, 저희들이 이것들이 일반 화물, 그러니까 간선 화물, 저 그다음에 뭐 지역별 이동하는 간선
음.
네.
화물을 어, 또 그렇게 해야 되지만 어, 이 지역 내에도 표준 운임제를 어, 기준을 잘 만들면 도입할 수
음.
네.
있지 않을까라는
음.
음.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정부에 계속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자리 잡으면 좀 처우 개선에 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지역 내 화물 같은 경우에는 울산시에서도 먼저 제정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 울산시에서 예를 들어 뭐 음, 우리가 조례로 어, 화물 노동자들하고 뭐 협약을 통해서 안 그러면 뭐 또 조례로 하다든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네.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아직 거기까지 가기에는 굉장히 좀 먼 <laughs>
음. 아.
음.
거리일 것 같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사실 그 우- 울산은 아직 버스 준공영제의 거의 초창기 단계에
네.
예, 예.
음.
머물러 있기 때문에 사실 좀 많이 멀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네, 다음.
울산은 뭐 문제가 많습니다.
네.
<laughs> 여러 가지.
<laughs>
어쨌든 울산시 얘기가 빠질 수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울산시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나 뭐 이런 사례나 처우 개선의 내용이 혹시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에, 이게 좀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 울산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이 나오고 전국적으로 이슈가 됐고, 뭐 서울
음.
음.
그다음에 공공기관 뭐 공기업들 뭐 많이 이제 정규직화 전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울산 지역은 에, 저희들이 볼 때는 전국적으로 가장 낮다,
음.
음.
전환율이 이렇게 보는데,
음,
또 꼴찌예요?
에, 울산에서 근데 이 전환율을 사실 퍼센트만 보면 어, 그 중간 정도는 하네 이렇게 보여요.
아, 우리 너무 꼴찌가 많은데? 아.
음.
통계적으로
아, 뭘.
음, 퍼센트만
보면.
예, 예, 예.
보면
예, 근데 이제 이, 이게 숨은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울산은 아예 전환 가이드라인에 정한 전환 대상자 자체를 줄여버려요.
어.
아.
안 된다. 이, 이 대상이 아니다.
아.
완전 꼼수,
우리가 봐도 백 퍼센트 대상인데,
예, 완전 편법의
꼼수.
어, 그
<laughs>
꼼수네요.
가이드라인에는 분명하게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이걸 대상으로 인정 안 해버리는 거예요.
예.
아.
하나를 예를 들면 대상 그 가이드라인에는 구 개월 이상 근무하고 있고 이 년 이상 지속될 업무는 대상이 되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음.
그러면 자, 우리 체육센터에 안내 직원이 있어요.
음.
이게 이 년 이상, 이 년 구 개월 있다가 없어지는 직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당연히 정규직 대상이죠.
네.
음.
대상인데 이분들을 어, 어떻게 하냐면 계약을 팔 개월짜리로 해버려요.
아유.
근데 팔 개월짜리로 해도 대상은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
근데 그게 이제 팔 개월짜리를 해놓고 당신은 대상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 그분들은 어, 가이드라인에 구 개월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럼 우리는 팔 개월이니까 대상이 아니네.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게 완전히 꼼수고, 예, 참 하여튼 뭐 욕이 나올라 그러는데.
그게 아마 제 동생이 그 체육센터, 예, 체육센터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 년 단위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일 년 십 개월 단위로 계약을 한대요.
어, 그런데요, 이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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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한 달 정도 그냥 그 법에만 취지가 안 되게 딱 막아버리고 한 달 쉬고 그 다음 다시 재계약해줄게.
음. 음. 예.
음.
이런 식으로 계속 계약이 되니까.
아. 이게 저희들은 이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이 문재인 정부에서 나온 이유가 과거에 노무현 정부에서 사실 비정규 기간제법을 만들면서 에, 이런 문제를 민주노총 등에서 많이 제기를 했거든요.
음.
결국 일 년 십일 개월 만에 잘라낼 거다 이렇게 만들면.
음, 음, 음.
음.
근데 정부에서는 어, 직접 제가 그때 토론회도 참여했는데 정부 관계자가 은수미 그때 노동연구원일 때 은수미 지금
음.
네,
시장이
음.
성남시장이죠.
예, 그분이 하는 말, 토론자로 나와서 하는 말이 아니 사용자들이 그렇, 그 사람들도 인간인데 그렇, 설마 그렇게 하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
<laughs> 그런데 그 후에 사실 그렇게 된 거죠.
<laughs>
네.
그래서 비정규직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그거에 저희들은 반성적 측면에서 사실은 문재인 정부에서 이 정책을 냈다라고 저희들은 이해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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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실제로 현장에서 그 민주당이 집권하는 그 지자체 등을 보면
아. 네.
음.
전혀 그 취지에 맞지 않다. 결국 일 년 십일 개월 하다가 잘라내고
음.
네.
음.
십 개월 하고 잘라내고 지금 뭐 팔 개월짜리로 또 많이
음.
아.
고용하고 있고 이런 문제들이 있고, 울산시는 처음에 초창기에 이제 울산시청에 근무하던 청소 노동자들하고
음.
음.
용역직 노동자들을 정규직 전환시켰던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교육청에서 용역직하고 기간제들 그 무기계약직으로 전환을 시켰습니다.
음. 음.
음.
그러나 시군구는 대부분 열 명 단위, 열 명대 요 정도로 이제 에,
음.
음.
시켰고, 아까 이제 그런 꼼수를 통해서 퍼센트는 올리고 숫자는 낮추고 이렇게 했고, 지금 이 차, 삼 차 하면서 출자 출연 위탁기관의 비정규직들 정규직화 시켜야 되는데 에, 그런 부분은 아예 논의도 안 되고 있고, 지금 씨씨티비 뭐 쟁점이
네. 아.
네.
됐죠.
음.
뭐 대화만 하고 있고 지금 해를 넘겨서 안 되고 있고,
아, 그렇죠.
아.
그리고 뭐 최근 작년에 우리 장애인 콜택시 부름이하고 동구체육회에 관련해서 정규직으로 단체 협약을 체결을 했는데 그것도 뭐 엄청나게 파업도 하고 이렇게 해서 체결을 했는데 지금 부름이는 단체 협약 계약안을 막 왕창 쏟아내서 <laughs> 바꾸겠다 그러고,
네.
아.
아.
저기 동구체육회는 그 단체 협약 인정 못하겠다 이러고 <laughs> 지금
야.
아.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 문제는 <laughs>
너무 파렴치한데요?
음.
약속하고 합의서까지 체결해놓고 이제 와서 딴소리하면 이거 어쩌자는 거지 정말.
아, 이게 참 저희가 정규 방송 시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와.
예.
길게 나중에 한번 좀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본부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시사팩토리와 정치팩토리 청취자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죠.
음. 예. 준비해 온 게 그냥 다 빠지는 거죠.
네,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시간이 많이 많아서. <laughs>
네.
그래서 뭐 그 설날이긴 한데 참 다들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질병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소외되는 외로움이 더 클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음. 아.
그래서 사회적 연대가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고 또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 서로를 어, 위하는 일에 또 힘을 좀 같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뭐 오늘 정리하는 말씀 해주시죠.
어쨌든 플랫폼 노동자의 의미 중에 어쨌든 배달 노동자들, 특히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 중에서 이제 산재 사망 일 위가 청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빨리 제도적으로 뭔가 보완을 하지 않으면은 갈수록 심해지는 이런 뭐랄까 뭐 노동자들의 권익들이 계속 후퇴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어쨌든 빨리 법적으로 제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네.
네.
어, 저는 아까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성을 이제는 한 번은 그 변경을 고민해봐야 이걸 사회적 논의로 끌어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어요.
음.
사실 새로운 직업이 계속 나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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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우리가 법을 계속 예외적인 법을 계속 만들면서 따라갈 수는 없죠. 그럼 결국은 원칙을 만들고 거기에 제외하는 예외를 두는 게 이제 그게 가장 바람직한 원칙이 아닐까 싶어요.
음.
네.
음.
그래야 이 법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으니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네, 명절 연휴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죠, 청취자 여러분. <laughs> 지금 이 시간에도 그림자 노동, 필수 노동을 하고 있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그 노동자들에게 좀 우리가 다, 다 함께 빚지고 있다. 그런 분들의 수고에 기대어 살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음.
사회적 관심과 응원으로 필수 노동자나 그림자 노동자들의 처우가 반드시 개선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참 시간이 너무 짧고 아쉬운데 저희가 다음에도 한번 모셔서 정말 이게 정부나 시에서 좀 잘못하고 있는 정책들이 있다면은 다시 한번 꼬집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에도 제발 편성해 주세요라고 하면은 다들 안녕 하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제발 편성해 주세요.
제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